세종대왕급 구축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KDX-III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이지스 구축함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길이 약 166m, 폭 21m, 만재 배수량 약 11,000톤. 이 거대한 함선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움직이는 전쟁 시스템이라고 불릴 만한 수준입니다. 그 핵심은 바로 별표 별표 이지스 전투체계, Aegis Combat System, 별표 별표입니다. 세종대왕급은 SPY-1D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해 1000km 떨어진 곳의 목표물도 실시간으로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미사일 방어체계를 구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장면 전환, 레이더 회전, 전자지도 표시. 이 레이더는 동시에 100개 이상의 목표를 추적하며 탄도미사일, 항공기, 함정, 심지어 초음속 미사일까지 식별합니다. 미국의 알레이버크급 구축함과 동급, 혹은 일부 영역에서는 그보다 앞선 성능을 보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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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2부 전투 시스템과 무장. 세종대왕급 구축함의 무장은 압도적입니다. 함의 중앙에는 48셀의 별표 별표 MK.41 수직 발사기 VLS 별표 별표가 자리 잡고 있으며 SM2 함대공 미사일, ASROC 대잠 미사일, 함대지 순항 미사일 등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형 미사일 해성을 비롯한 다양한 무기체계가 통합되어 있어 단독 작전뿐 아니라 연합작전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함의 전방에는 127mm 함포, 후방에는 램 근접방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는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를 근거리에서 요격할 수 있는 최후의 방패 역할을 합니다. 화면, 미사일 발사, 파도 위의 함선 클로즈업. 이 모든 시스템은 국산 소프트웨어 기반의 통합 전투체계에 의해 운영되며 한국형 구축함이 단순한 수입형 기술이 아닌 완전한 독자 기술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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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3부 도산안창호급 잠수함, 바다 아래의 유령. 이제 바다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 대한민국 최초의 독자 설계 잠수함 별표 별표 도산안창호급 KSS-3 별표 별표은 조용한 혁명이라 불립니다. 길이 83, 5m, 폭 9, 6m, 수중 배수량 3,700톤. 세계에서 손꼽히는 디젤 전기식 잠수함 중 하나입니다. 이 잠수함의 가장 큰 특징은 별표 별표 국산 수직발사체계 KVLS 별표 별표입니다. 6기의 수직발사관을 통해 현무사에서 4참대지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핵심 타격 능력을 가진 몇 안 되는 비핵 보유국 중 하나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장면 전환, 잠수함 내부, 발사관 클로즈업, 또한 AIP, 공기분류 추진 시스템을 통해 장시간 수중 작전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적의 탐지를 피한 채 장거리 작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필요할 경우 은밀히 적기지 근처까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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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4부 내부 시스템과 승조원 환경. 세종대왕급과 도산안창호급 모두 단순히 강력한 무기가 아니라 인간 중심의 시스템을 지향합니다. 함내에는 첨단 자동화 장치가 적용되어 최소한의 인원으로도 복잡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세종대왕급의 전투정보센터 CIC는 영화 속 우주전함을 연상시키는 디지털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잠수함 내부 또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기 임무 수행 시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내부 장면, 디지털 스크린, 전자지도, 조타실 클로즈업. 승조원들은 철저한 시뮬레이션 훈련을 거쳐 실전 상황에서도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 그리고 사람 중심의 철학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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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5부 한국 조선 기술의 자부심. 세종대왕급 구축함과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은 모두 한국의 조선 기술로 완성된 작품입니다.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한화오션 등 세계 최고 수준의 방산 조선소가 개발에 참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확보된 기술은 단순히 군함 제작을 넘어 민간 선박, 해양 플랜트, 우주통신 분야에도 응용되고 있습니다. 화면, 조선소 풍경, 용접 장면, 완성된 함정 진수식. 즉, 이 두 함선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 산업 기술의 총결집체이자 국가 경쟁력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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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6부 해양 전략과 글로벌 영향력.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해양 국가입니다. 따라서 해군력은 단순한 군사력의 일부가 아니라 국가 생존의 핵심입니다. 세종대왕급은 장거리 대공 방어와 미사일 요격, 도산안창호급은 은밀한 타격과 정보 수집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한국 해군은 공세와 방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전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 덕분에 한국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점점 더 중요한 해양 안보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필리핀, 인도네시아, 노르웨이 등 여러 나라가 한국의 함정 기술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 방위산업은 이제 무기 수입국에서 첨단 무기 수출국으로 완전히 변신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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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파란색 마름모 7부 미래형 해군으로의 진화. 현재 대한민국은 KDDX 차세대 구축함과 도산안창호급 배치 잠수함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이들은 인공지능 기반 전투체계, 무인 수상정, 무인 잠수정 연동 시스템 등을 도입해 완전한 스마트 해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화면, AI 콘솔, 드론, 자율 무인정 시뮬레이션. 앞으로의 전장은 사람이 직접 싸우는 공간이 아니라